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주간 경제 다이어리 진행의 신유정입니다. 이번 주 날씨가 정말 더워졌는데요. 정말 여름이 한껏 다가온 듯합니다. 이렇게 더워진 날씨처럼 이번 주 우리 증시를 뜨겁게 달군 이슈는 어떻게 됐을지 우리 시장부터 글로벌 시장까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주간 경제 다이어리 출발합니다. 네, 이번 주 평년 대비 더 빨리 많이 뜨거웠습니다. 이렇게 뜨거워진 날씨 때문에 더 뜨거워진 섹터가 바로 빙과주였는데요. 이 빙과주 연이어 급등세를 보이기도 했던 아이스크림 시장 잠시 후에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글로벌 시장 안에서 전 세계 시가총액 일 위 자리를 놓고 일명 왕좌의 게임이 치열하다라고 합니다. 엔비디아와 애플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까지 그 대장은 누가 차지하게 될까요? 자, 그리고 이번 주에는 이 에프오엠씨 일정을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증시는 에프오엠씨를 기다리고 긴장했고 소화하면서 정말 뜨거웠던 시장을 보냈는데요. 잠시 후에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고요. 자, 그리고 G 세븐 정상회의가 개최됐습니다. 이 안에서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 지원 방안을 논의할 예정이다라고 하는데요. 어떤 내용일지 자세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기온 평년보다 일주일 더 빨리 폭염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. 그리고 올해 여름은 작년보다 더 더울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데요. 이렇게 때이른 무더위가 찾아오면서 더 빨리 많이 뜨거워진 섹터는 바로 빙과주였습니다. 이번 주 해태제과와 크레온제과는 상한가를 터치하고 상승세 계속 이어가기도 했고요. 이 빙과주 전반적으로 식품주 전반적인 상승세를 보이기도 했습니다. 사실 최근에 이미 이 음식료 업계의 강세를 보이고 있었는데 이 라면에서 빙과주까지 이렇게 섹터 내 순환매가 확인된 듯한 한 주였습니다. 이러한 강세 어디까지 이어지게 될지, 이러한 K푸드의 열풍은 어디까지 이어질지 저희와 함께 계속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 주 글로벌 시장도 역시나 뜨거웠습니다. 이 애플이 연이은 주가 급등세를 보였는데요. 그러면서 장중 전 세계 시가총액 일 위를 탈환하기도 했습니다. 종가 기준으로는 다시 마이크로소프트가 앞서기는 했지만 이렇게 일 위 자리를 향한 경쟁이 아주 치열하다 하는 모습을 아주 한눈에 볼 수가 있었는데요. 이 애플에 이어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엔비디아까지 과연 일 위는 어떤 기업이 차지하게 될지 이 왕좌의 게임이 계속 이어질 전망입니다.
이러한 애플의 상승세는 애플의 열네 개 개발자 회의 이후에 시작이 됐습니다. 이 애플의 열네 개 개발자 회의에서 새로운 에이아이 시스템을 공개한 건데요. 이 애플은 오픈에이아이의 챗지피티를 자체 음성비서인 시리에게 접목을 하고 on-device 형태의 에이아이를 도입한다라는 내용을 공개했습니다. 이러한 공개 이후에 사실 애플의 주가는 하락을 했는데 하루 쉬고 애플의 주가 정말 힘차게 상승을 했습니다. 이러한 상황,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더 이상 오픈 에이아이 기술을 독점적으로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해석이 되기도 하는데 정말 오픈 에이아이 시장의 경쟁이 정말 강력해졌다라고 해석이 되기도 합니다. 그리고 올해 급등세를 보이던 엔비디아, 최근에 이번 주에 십 대 일의 액면 분할을 진행했습니다. 액면 분할 직후에는 역시나 좀 주가상으로 소폭 하락하긴 했지만 전반적인 상승세 그리고 기대감을 가득 머금은 상황입니다. 자, 그리고 이번 주 유월 에프오엠씨가 공개가 됐습니다. 그리고 에프오엠씨 발표 이전에는 씨피아이도 공개가 됐는데요. 우선 오월 소비자 물가지수, 이 씨피아이는 전년 동월 대비 삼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. 이는 전월 대비 둔화한 수치입니다. 이렇게 물가 상승률이 둔화했다라는 소식에 시장은 환호했습니다. 하지만 이 수치, 연준이 잡고 있던 이 물가 상승률 목표 수준인 이 퍼센트대보다는 아직 안정적이지 않다. 그리 안정적으로 둔화되고 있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아직 서두르다라는 의견을 밝힌 건데요. 이 때문인지 연준은 유월 기준금리 시장의 예상치대로 동결 결정을 내렸습니다. 이달 금리는 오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로 칠 회 연속 동결 결정입니다. 그리고 파월 의장은 올해 연내에 일 회의 기준금리 인하를 시사하기도 했습니다. 네, 그리고 현지 시간으로 십삼 일 이탈리아에서 G 세븐 정상회의가 개최됐습니다. 이에 파이낸셜 타임즈는 이 러시아의 동결자산 수익을 통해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 방안을 논의하자라는 이야기를 다루겠다라고 밝혔는데요. 육십구조 원 규모의 자금 지원 방안에 지 세븐이 이미 합의했다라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. 지 세븐은 지 세븐과 유럽연합에 동결된 이 러시아의 국영자산 삼천억 유로에서 나오는 이자 수익을 담보로 이 우크라이나에 대출을 제공할 계획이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블룸버그는 회의의 마지막 날인 이 십오 일에 공동서명의 초안으로 G 세븐 정상들이 중국을 향해 러시아에 대한 지원을 중단하라고 촉구할 예정이다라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. 지금 지정학적 갈등이 가득 고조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 세계의 평화를 위한 움직임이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지, G 세븐 이 회의 결과는 어떻게 이루어질지 저희와 계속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저희는 다음 주 캘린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
자, 일정들을 미리 파악하고 이슈를 체크하면 시장 대응이 훨씬 수월하실 텐데요. 다음 주에는 어떤 일정이 우리 시장을 움직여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다음 주 월요일에는 중국의 경제지표를 체크하셔야겠습니다. 중국의 오월 실물 경제지표가 발표되는데요. 오월 산업생산, 소매 판매 지표와 고정자산 투자, 그리고 실업률과 주택가격 지수도 포함이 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화요일에는 호주의 통화정책회의가 개최됩니다. 지난 회의에서 기준금리 사 점 삼오 퍼센트로 네 차례 연속 동결된 상황이었는데요. 지금 상황을 확인해보면 예상보다 강한 일 분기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이 중앙은행의 목표치보다 이 물가 상승률이 더 높은 상황입니다. 그래서 지금 금리 인하의 방향성 어떻게 잡아지게 될지, 이날 어떠한 결정이 내리게 될지 체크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수요일은 일본입니다. 일본 중앙은행의 사월 통화정책회의 의사록이 공개가 되고요. 같은 날 미국은 노예 해방일로 쉬어갑니다. 그리고 이십 일 목요일 영국과 브라질에서도 통화정책회의가 개최가 됩니다. 우선 영국부터 확인을 해보시면 지난 회의에서 기준금리 오 점 이오 퍼센트로 육 회 연속 동결 결정을 내렸는데 이번 회의에서는 금리 인하의 가능성이 좀 크게 보여집니다. 정말 이번에 영국이 금리 인하를 먼저 결정하게 될지 함께 확인해 보시겠고요. 그리고 목요일에는 중국의 일 년물 그리고 오 년물 대출 우대 금리가 결정이 됩니다. 오월 이십 일에 중국이 사실상 기준금리, 이 대출 우대금리를 삼 개월 연속이나 동결 결정을 한 상황이었는데요. 지난 일 분기 성장률이 오 점 삼 퍼센트로 호조를 보인 데다가 지난주에 발표된 부동산 부양책 효과를 조금 더 지켜보겠다라는 의도가 잘 작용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렇다면 이번 결정, 이번 주 결정은 어떻게 이어지게 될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십일 일에는 이 미국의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을 맞이하게 됩니다. 이날에는 변동성에 주의하시면서 시장을 좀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할 것 같고요. 그리고 같은 날 한국에서는 오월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됩니다. 우리 시장이 또 아주 주목하는 지표인 만큼 그 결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다음 주 일정들 체크해 봤습니다. 이러한 일정들 우리 시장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저희와 함께 체크해 보시고 시장 대응까지 든든하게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